본문 오까지의 내용이 뭐였죠? 과거 회상이고요. 맞니? 그래서 그, 그 여자친구한테 청혼을 했어요.
예.
근데 이 여자는 대답을 내일 해줄게 라고 했죠.
예.
그리고 그 이어서 그 다음날 아침. 은별 어디까지 들었니?
다 들었는데요.
오케이, 시작. The next day, 다음날, he waited eagerly to hear from her. 트라이스데일인가 이 주인공이죠. 이 사람은 그 이 eagerly를 간절히 이렇게 할게요. 아주 간절히, 열망적으로 간절히 그녀로부터 답을 듣기를 기다렸어요. 됐죠?
예.
At noon, 정오에 one of his servants, 그녀의 하인 중에 한 명이 came to Trysdale's door, 문으로 왔고요. And left, 남겨놨지. 자, 요게 그 strange cactus, 이상하게 생긴 그 선인장입니다. In the red earthen jar. 이 red earthen이 이게 토기라 그랬지?
네. 아,
붉은 화분에 담겨져 있는 이상하게 생긴 뭐지?
cactus.
cactus가 선인장이라고 그랬죠? 선인장을 두고 갔습니다. There was no note. 이때 note가 뭐야?
글.
뭐 쪽지라든지 no message. 어떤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맞나요?
예.
There was merely a tag. 이름표만 붙여져 있어. 겨우. 됐니? On the plant. 그 식물에 showing some foreign or botanical name. 이게 botanical garden 하면 식물원이다, 알겠니? 그러니까 botanical name이라고 그러면 식물학상의 이름이야.
뭐요?
식물학상의.
식물학상?
어. 식물학상의 이름. 외국어 또는 식물학상의 이름만 보여주는 그런 태그. 이렇게 할게. 이때 showing이 사실은 태그를 꾸미는 거 알겠죠?
분사요?
분사죠. 분사 구문이 아니에요. 분사예요. 됐나요? He waited until night. 저녁까지 기다렸지만 but her answer did not come. 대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는 이 사람이 잘못한 거가 없는 것 같아. 그죠? With his pride so deeply wounded. 어, with 형광펜 치시고 wounded 형광펜 치세요. 위에 뺍니다. 이건 나올 수 있어요. With 뒤에 명사 뒤에 뭐 나오지? 네, 피피나 ing, ing는 피피 나오죠. 분사구문이라고 그러죠.
With
네, 뭐뭐 한 채로 뭐뭐 한번 볼게요. Pride가 자존심이지. 그지? 자존심의 상처를 받은 거지. 준 게 아니지. 그래서 사, 아주 깊게 자존심의 상처를 받아서, 맞지? 근데 with 분사구문이 앞에 나오잖아. 보통은 이 아이는 뭐뭐 한 채로의 의미가 해석이 많이 되긴 됨에도 불구하고 한 채로, 채로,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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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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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채로, 한 채, 어? 아닌가?
모르겠어요.
뭐뭐 한 채로,
쌤 때문에 쳐줄까요?
뭐뭐 하면서, 아씨 잠시만, 맨날 하는 건데 왜 이래, 헷갈려. 어 몰라. 아무튼 두 번째, 첫 번째는 한 채로고 두 번째가 뭐냐면요, 적으세요. 뭐뭐 때문에요. 특히 문장 앞에 나오는 분사구문 with는요, 뭐뭐 때문에가 더 많습니다. 한번 보세요. 너무나 자존심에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he did not try to visit her. 그치? 그녀한테 안 갔어. 꼬래. 맞지?
개찌질하네.
개찌질하지. 물어보면 될 거 아니야. 전화해서 메시지 남기던가, 맞지? 그죠? 얘 왜 안 왔니? 왜 대답을 안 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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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하면 될 거 아니야. 그치? 찌질한 새끼. 아, 어쨌든. 됐니? Two days later. 야, 이틀 뒤에. 자, 이 여자는 사실은 답을 줬죠. 결론적으로. 맞죠? 그죠? 근데, 이게 몰랐어. 그죠? Two days later. 이틀 뒤에 they met by chance. 밑줄 그어볼게. 우연히. 얘기했죠. 이 사람의 오빠, 이 여자의 오빠와 자기가 절친이야. 자기, 어, 자기 오빠는 동생을 사귄 줄 몰랐어. 뭔지 알겠니? 뭐 그거 내용은 잘 안 나오겠지만 정황상. 그래서 우연히 이제 또 오빠 만나니까 당연히 만났겠죠. 우연히 저격수에서 만났어요. They greeted each other politely, but 아주 공손하게 인사는 했어. 그러나 she looked at him breathlessly. 이게 breath가 뭔데? 숨. 자, less는
아,
숨을 숨이 없는 거야. 뭐야? 죽은 거야? 그러니까 숨 죽인 거지. 맞지? 숨을 죽인 거지. 그래서 숨 죽인 채 이렇게 할게. 자, 숨 죽인 채 그녀는 그를 바라보았고요. Waiting for some sign of what he is thinking. 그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몇몇의 신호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신호들을 기다리면서 숨죽인 채 바라보았다. 됐죠? What he was thinking, 이거는 무엇이라고 해석하기 때문에 의문사라 보는 게 낫겠네요. 의문사 what. 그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몇몇의 신호를 기다린 채로 분사구문입니다.
선생님 어순이 저렇게 돼요?
상관없잖아요.
없어요?
응.
아니, 간접 의문이잖아.
네.
그러니까 의문사 주어 동사.
뭐라 생각하는지.
어, 무엇을 생각하는지 맞지?
아무튼.
Drysdale은요, just stared back at her gravely. 찌질한 짓 또 나오죠. 네. 잠깐만 있어보세요. Gravely를 진지하게라고 적어놓고 시작합니다. 진지하게. Drysdale은요. 아, 이거 stare back이네요. 응시하답니다. 다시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뭔가를 대답을 기다리면서 신호를 기다리면서 이 남자를 쳐다보게 되었고 이 남자도 사실은 이 여자를 쳐다보게 되죠. 근데 이때 진지하게 되게 꼴뚜하게 보는 거죠. Wanting her explanation. 그녀의 설명을 원하면서죠. For not answering his proposal. 그의 청원에 대한 대답을 하지 않는 설명을 기다리면서. 맞죠? 이것도 분사구문이에요. 됐죠? 상황 설명 다 됐었습니다. 됐죠? 그리고 뒤에 가봅니다. Noticing a sudden mood change. 갑작스러운 분위기의 변화를 알아차린. 이때 ing 동그라미 치세요. She 형광펜 치세요. 분사구문이죠? 얘들아, 이 부분에서는 진짜 분사구문 많이 나온대. 본문 육 번 별표 하나. 요 본문 육 번에 with 분사구문도 나오고 분사구문이 앞에서 나오는 거 뒤에서 나오는 거 다 나와. 분사구문 나오게 되면요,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 뭐 그리고 뭐뭐 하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그죠? 해석 적어놓고 영작하라고 시킬 수 있으니까 서술형 대비하세요. 이 부분 별표입니다. 전체적. 자, 일단 볼게요. Notice가 알아차리다 맞나요? 갑작스러운 분위기의 변화를 알아차린 그녀는 follow Drysdale's lead. 어, Drysdale의 태도를 따라, 따라서요.
태도요?
그러니까 그 이때 lead가 원래 lead를 끌다잖아.
네.
그래서 여기서는 그러니까 어, 드라이스데일의 lead를 따라가다. 여기서는 태도라고 이제 되어 있기는 한데 이때 뒤에 ing 있지. 이것도 분사구문. 그래서 드라이데일스의 lead를 따라가 어, 따라간다. 뭐 하면서? Cold and distant. 얘들아, 분위기가 cold and distant 뜻이 뭘 것 같아? cold가 차갑고 distant가 멀게 떨어지는 거죠.
뭐
그래서 돌아서서 거리를 두는 거죠. 됐죠? Turning cold and distant. 그러니까 냉, 그러니까 거리감을 두고 좀 냉정하게 돌아서면서 드라이스데일스의 lead를 따라갔다. 이 lead는요, 태도라고 의역을 좀 하겠습니다.
이제 리드하다 이거 있잖아요. 앞서서 끄는 거지. 누가 먼저 잘못한 것 같아? 어, 얘가 좀 잘못한 것 같죠, 느낌은. 그죠? 얘가 먼저 그렇게 한 거야. 뭐 설명을 기다리는 거야. 설명을 이제 해달라고 하는데 그 눈빛이 사실은 좀 냉정하게 된 거죠. 그죠? 뒤에 볼게요. From that night on, 그날 저녁부터 they grew apart. 어, 사이가 멀어졌어. 원래 grow가 자라다 말고요. become의 의미가 있다. 뒤에 형용사가 나올 때. 어, 잠깐만 있어봐. 이거는 형용사라 보기에는 좀 그렇긴 한데, apart를. 그냥 이거는 숙어로 지금 적혀 있습니다. 형광펜 같이 적을게요. grow apart는 사이가 멀어지다. 해석 적어놔. 사이가 멀어지다. 사이가 멀어지다. 그날부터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What had he done wrong? 어, 그가 무엇을 잘못했을까? Was he the one to blame? Blame이 이제 비난하다, 탓하다거든요. 그가 비난을 받을 대상인가? 뭐 이거죠. 그래서 그가 잘못한 것일까? 라고 얘기됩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blame은 탓하다, 비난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어, 요거는 해석을 할 때 지가 비난을 하니 비난을 받니?
받는 거.
비난을 받는 검에도 불구하고 지금 수동을 안 썼죠. 그죠? 그래서 형태 주의하세요. To be blamed로는 쓰지 않습니다. To blame이요. 됐죠? 요거는 능동의 형태로 쓰였지만 수동의 의미로 쓰였기 때문에 그가 비난을 받을 사람일까? 그래서 그가 잘못한 걸까? 이런 의미가 되죠. 이거 주의. Now, after her wedding, 이제 그녀의 결혼식 뒤에 he scratched for the answer. 아, search for, 미안. 그는 대답을 찾고 있죠. His ruined pride. 상처 입은 자존심에서. 그래서 황폐해진 자존심 속에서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ruined는 망쳐진, 뭐 상처 입은 이런 의미, 황폐해진 이런 거. 자, 여기까지고요. 질문요. 처음부터 한번 훑어보세요.